네, 아침에 마시는 건강한 음료 한 잔처럼 오늘도 건강한 주식 스토리 전해드리는 모닝 주스 순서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두 분 소개해드릴게요. 종금증권 김우식 부장, 리서치알음 최성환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두 분과 함께 월요일 모닝 주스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금요일 장부터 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최성환 대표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한 주간 그 양시장 모두 큰 폭의 상승세를 나타냈는데요.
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2.05% 그리고 코스닥 경우에는 3.36% 상승했습니다. 근데 이런 그 수치들이 어떻게 보면은 지난 6월 달에 하락하면서부터 나타냈었던 가장 높은 한 주간의 수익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수급 쪽에서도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순매수가 상당히 이어졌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순매수가 이어지면서 지수 상승을 이끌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대외적으로도 지난주에 이제 잭슨홀 회의가 있었는데 파월 의장이 그 통화 긴축을 앞당기지 않겠다라는 시각을 밝히면서 달러 약세의 기조가 앞으로도 좀 유지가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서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그런 시그널들을 준 걸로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랜만에 외국인들의 순매수 기조가 좀 확인이 됐다는 점도 시장의 긍정적인 요인이었고 또 제롬 파월의 의장 연설을 보면서 달러 약세 기조가 유지되면서 시장에도 긍정적인 흐름이 좀 나오는 모습이었다라고 지난 시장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월요일 시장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제 금요일 장이 좋았으니까 오늘 월요일 장도 좀 그 기세를 쭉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월요일 오늘 시장 어떤 이슈에 주목하면 좋을까요? 자, 최성환 대표께서는 오늘 장 관심 있게 볼 이슈 어떤 거 선정하셨어요? 네.
예, 추석 물가가 최근에 좀 비상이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네.
관련돼서.
지금도 많이 오르고 있죠?
네, 예.
네.
제가 지난주에 이제 마트에 가봤는데요. 수박 가격을 보고서 깜짝 놀랐습니다.
네, 맞아요.
한 통에 2만 몇천 원 정도 하던데 크기가 진짜 작더라고요. 한국농촌경제연구소에 따르면 추석을 앞두고 과일 생산량이 지금 급격히 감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수박 같은 경우에는 28%, 사과 같은 경우에는 14.4%, 복숭아 같은 경우에는 12%가량 감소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그 생산량이 많이 낮아진 이유는 과일 작황은 원래 그 나무가 많이 이제 꽃이 피는 4월이 가장 중요한데 올해 이상저온 피해가 많이 있었고 7월 달에는 7월 달부터 이제 폭염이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과일들을 잘 자라지 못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실제 농산물 가격이 지금 나타나는 표와 같이 상당히 변동폭이 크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금치 같은 경우에는 뭐 160%가량 높아졌다고 하고요. 배추는 뭐 68%, 수박은 50%가량 지금 높아진 상황입니다. 축산물도 이번 폭염으로 인해서 피해가 많았었는데요.
닭과 돼지가 많이 폐사를 했습니다. 지난 8월 16일에 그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조사된 바에 따르면 전국에 닭이 532만 마리가 폐사가 되었다고 하고요. 그래서 축산물 중에서 닭고기가 가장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7월 초에 1,690원 하던 중닭 기준 그 산지 육계 시세가 지금은 2,390원으로 41%가량 오른 상태거든요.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많이 생기게 된 주요 원인들을 우리가 좀 살펴보자면 일단은 원자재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유가가 가장 고공치를 나타내고 있고요. 그리고 고용 비용이 최근에 그 최저임금 이슈로 인해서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금융 비용 또한 이 기준금리는 정체되어 있지만 신규 대출금리는 지금 상승 중이거든요. 여기에다가 임대비용, 우리가 지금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다고 얘기하는데 앞으로 임대비용 상승이 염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폭염이라든지 태풍 같은 이런 자연재해도 올해 좀 많이 있었고요. 이런 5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인플레이션 시대에 우리가 좀 놓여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인플레이션을 이렇게 효과적으로 조절하려고 하면 정부에서는 어떻게 보면 금리 인상이 가장 효과적인 수단인데, 지금 정부에서는 이 추경까지 편성해가지고 일자리를 만들겠다고 공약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좀 어려운 상황이고, 지금 하반기에 만약에 미국에서 두 차례 금리 인상을 진행하게 되면 우리나라도 그 금리 인상이 좀 불가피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앞으로 이런 그 경기 지표들이 좋게 나타나지 못하게 되면 이런 부분이 또 어렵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하반기 우리 경제에 좀 변곡점으로 나타나지는 않을지 하는 우려감들이 좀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런 인플레이션 시대에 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미리미리 대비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근 장바구니 물가가 급격하게 오르면서 인플레이션 시대를 살고 있는데 우리 경제 상황상 이제 금리 인상을 할 가능성 거의 미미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발표되는 경제 지표들을 보시면서 시장에서 또 어떤 영향이 있는지 변곡점 안에 있으니까 변곡점 안에서 시장의 영향을 잘 판단을 해보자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분의 오늘장 종목 함께 보겠습니다. 어떤 종목 관심 있게 보십니까? 최성원 대표께서는요.
예, 저는 닭고기 가격이 최근에 급등하면서 동우팜투테이블의 그 3분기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나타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동사 같은 경우에 좀 그 폭염으로 인한 수해로 어떻게 보면은 실적이 많이 좋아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닭 전체 육계 시장들이 전체적으로 공급 과잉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월드컵 같은 그런 스포츠 이벤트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들을 해소시켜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계속 제자리에 머물렀었는데요. 지금 7월 달 들어서 가격이 41%가량 급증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실적에 상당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월드컵 같은 경우에도 7월 16일까지 이제 마무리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한 보름 정도 3분기에 걸쳐 있었다고 볼 수가 있고, 아시안 게임도 지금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가을 야구 시즌도 이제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에 닭고기 소비량은 갈수록 증가 추세에 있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지금 공급 과잉이 해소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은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우리나라의 그 1인당 닭고기 소비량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이라든지 홍콩, 싱가포르 같은 경우들보다 한 30% 정도 수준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아직도 더 확대될 룸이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런 닭고기 업체들이 어떻게 보면은 곡물 가격 그리고 환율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곡물 가격도 최근에 대두박 가격이 5% 이상 3분기에 들어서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에 지금 원달러 환율도 7월 달 고점을 찍은 이후에 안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긍정적인 영업 환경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에는 경쟁사인 하림이나 마니커, 체리부로들보다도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판단이 되고요. 올 상반기에는 유일하게 또 그 어려운 환경에서도 긍정적인 그 영업이익률을 기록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상당히 재평가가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우리나라 닭고기 소비량이 갈수록 늘어나고 상반기 내 유일하게 업계 내 흑자를 기록한 오늘은 동우팜투테이블을 관심 종목으로 주셨습니다. 자, 이제 두 분의 오늘장 주스 맛과 전략을 함께 들어볼게요. 어떤 주스 맛 주시겠습니까?
네, 저는 에스프레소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네.
에스프레소가 상당히 좀 마시는데 또 주의사항이 있지 않습니까? 커피를 입만 대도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주의사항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시장이 정말 쉬고 싶은데 쉬지 못하는 그런 상승세를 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에 지금 투자할 그런 시점은 아닌 것 같고요. 반짝 좋아진 이런 시장이 지금 얼마나 갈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장에 관심이 많이 가는 그런 주도 업종에 투자하시는 전략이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 주말에 이제 미국과 북한 간의 관계가 조금 틀어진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대북주에 관련된 오늘장의 그런 영향들은 좀 부정적인 시그널이 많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지금 남은 주도주는 그러면 바이오 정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외국인이나 기관이 동반으로 좀 매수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에 좀 집중해서 투자하시는 전략 필요하다고 판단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무분별한 투자는 금물인 가운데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을 주시하고 또 대북 관련주들은 좀 투자 유의하는 측면이 좋겠다라고 보셨습니다. 자, 모닝주스 오늘 두 분과 함께했고요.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